네, 안녕하셨습니까? 마지막 때 157회 2023년 2월 11일 토요일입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도 한참 우리를 비참하게 만드는데 또 얼마 전에 튀르키예 지진 참사로 인하여 온 세계가 거기에 주목하여 그 참혹한 광경을 보고 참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고 참 자연 피해의 그 놀라운 심정을, 그 슬픔을 이미 말할 수가 없는 현실입니다. 20만이 지하 매몰되어 있다는 소식과 또한 2만 명 이상이 목숨을 앗아간 그런 사실, 아직도 그 잿더미 밑에 그 콘크리트 빌딩 밑에 잠겨져 있는 매몰된 그 20만이라는 수많은 그 우리의 백성들이 죽음을 헤매고 있는 상황을 살펴볼 때 정말 인간으로서 우리의 형제로서 그런 것을 생각할 때 이의 슬픔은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마지막 때가 이르러 오면서 성경 말씀의 말씀대로 전쟁을 전쟁을 더하고 민족이 민족을 치고 또한 자연재해가 이루 말할 수 없이 상상이 못할 정도의 자연피해가 마지막 때에 일어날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사건을 봄으로써 성서에서 말하고 있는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마지막 때 어떻게 우리가 처해 나갈 것인가를 생각해야 볼 깊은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역시 우리가 요즘에 공부하는 내용이 마지막 재앙, 일곱 재앙을 우리가 살펴보았고 16장에서는 일곱 재앙을 살펴보았고 17장에서는 마지막 때에 있을 그 음녀와 그 짐승이라는 상징적인 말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 상징적인 것은 우리가 이미 계시록 12장과 13장에 음녀에 관한 내용이 나오고 또한 그 짐승에 관한 일이 13장에도 나옵니다. 우리가 이미 배운 것을 이 계시록 17장에 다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 이 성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날 것을 더욱 용기 있게 보람된 생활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지켜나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제 계시록 17장을 펴보겠습니다. 이것은 요한이 그 당시에 본 내용들인데요. 그 17장은 일곱 재앙을 가졌던 그 천사들 중에 하나가 와서 요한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에 받을 심판을 내게 보이라. 땅의 임금들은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거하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고 했습니다. 바로 여기에 나오는 그 17장에 나오는 큰 음녀는 바로 배도한 교회를 상징하고 있어요. 우리가 전에 배웠던 계시록 12장에 나오는 그 여인은 순결한 여인을 대표하지만은 오늘 17장에 나오는 이 음녀는 하나님을 배도한 그 교회의 우두머리 수장을 대표하고 있습니다. 바로 마지막 때에 이 교회의 타락이 바로 배도한 음녀의 모습으로 그 수장이 나오는데 그런 땅의 임금들과 함께 음행하였고 거하는 자들까지도 그를 수행하는 추종자들도 음녀가 주는 그 음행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적인 음행보다 교리로서 성서적인 교리가 타락되었고 음행되었고 하는 것에 취하였다고 하는 것은 그 잘못된 교리와 거기에 더불어서 그 일을 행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노선이 바뀌어지고 하나님께 배반하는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음녀는 강력한 세력을 얘기하고 있는데 거짓 교리와 그것의 이교 사상에 취하여 강력한 배도한 종교 세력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음녀가 치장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참람된 이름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잔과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5절에 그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되 이름이 비밀이라 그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바로 여기에 음녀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것은 바로 붉은 빛을 치장한 것은 오늘날 그 종교 배도한 종교계의 그 교황권의 그 실체를 보고 있습니다. 바로 교황권의 그 신부와 또한 치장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붉은 빛으로 현재도 가득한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그 음녀나 그 짐승이나 한 공동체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화려하고 사치스럽고 금은 보석으로 치장되었고 하는 것은 성서에서 볼 수 없는 그런 교만과 그런 모습이 외모적으로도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 6절에 보면 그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 증인들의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기희히 여기고 크게 기희히 여기니 천사가 가로되 왜 기희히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 탄 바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바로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요한에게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짐승의 실체를 정체를 한번 또 보겠습니다. 그 짐승은 내가 있는 내게 요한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시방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거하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생명책에 녹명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시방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기이 여기더라. 바로 여기에 나오는 전에 있었다가 시방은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 이 말이 세 번이나 나오고 있어요. 8절과 또한 8절에 두 번이나 나오고 11절에도 또 전에 있었다가 시방은 없어진 짐승은 여덟 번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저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결국은 이 전에 있었다가 다시 지금은 없으나 장차 다시 일어날 그 왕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덟 번째 왕으로 일곱 중에 있었던 그 왕이 다시 한번 재개할 것이기 때문에 현재 휴지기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활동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장차 일어날 왕으로 묘사하고 있는 그 짐승의 정체가 여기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여기에 열뿔은 열왕이니 아직 나라를 얻지 못하였으나 다만 짐승으로 더불어 임금처럼 권세를 일시 동안 받으리라. 그러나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그 짐승에게 주더라. 많은 그 정부 열 나라와 열 왕은 이 세상에 있는 국가 정치 세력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치 세력과 그러니까 좀 전에 말했던 음녀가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라고 하는 말은 그 음녀가 정치적인 그 배경 위에 서서 활동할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또 물은 백성과 무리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음녀는 물 위에 앉아서 있다고 하는 것은 백성들 사이에서 권세 행사를 하겠다는 뜻입니다. 이 열뿔을 하면은 바로 바벨론으로부터 우리가 성서 예언을 통해서 바벨론, 메데페르사, 헬라 또한 로마 나라에 이르기까지 열 나라 시대에 이르러 오죠. 로마 시대 이후에는 열 발가락 철의 나라, 그게 열 나라와 열 뿔은 바로 열왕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정치 세력, 그게 그 <clears throat> 정치 세력이 짐승과 또한 그 음녀와 정치 세력과 이 짐승이 연합하여 그 음녀가 그 일을 행할 것인데, 그것이 바로 마지막 때에 바벨론이 구성되는 그러한 마지막 때에 큰 일을 행사할 배도한 종교 세력과 연합해서 활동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열왕, 열뿔 왕은 교황에게 세속적인 일과 일을 몰아줄 것이고 권세를 부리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그들도 일시적으로 강력한 세력으로 교황권과 함께 성도들을 핍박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열뿔과 열뿔의 상징과 짐승의 정체를 우리가 돌아보면서 이네들이 전쟁을 일으킬 것인데 자기네들끼리도 전쟁이 일어나며 또한 하나님의 어린 양과의 전쟁도 벌릴 것인데 14장 17장 14절과 14절로부터 18절을 보면은 두 가지의 큰 전쟁을 예고하고 있는데 하나는 열뿔과 짐승은 공동체입니다.
열 나라의 정치적인 세력과 로마 교황권의 그 짐승은 공동체이면서 바로 음녀를 미워하는 것은 배도한 종교 세력을 얘기하고 있어요. 음녀하면은 순결한 여인은 하나님의 참된 교회를 얘기하고 배도한 음녀는 배도한 교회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그 열뿔과 짐승과 음녀가 바로 어린 양과의 와 더불어 싸울 것인데 어린 양은 바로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짐승으로서 만주의 주이시고 만왕의 왕이심으로 결국은 저희를 이기실 터이요 그와 함께 있는 자들, 물론 어린 양을 따르는 그것이 승리할 것이 확실히 되어 있죠. 그와 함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 신실한 백성들이 이것에 승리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바로 하나님의 예언대로 이루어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자는 땅의 임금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바로 여자는 이 바벨론을 또 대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분명히 짐승과 열국이 공범자인데 어린 양과의 전쟁이 있고 열뿔과 짐승이 또 음녀를 미워하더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16절에 보면은 열뿔과 짐승이 음녀를 미워한다. 자기 공동체끼리 마지막 때에는 또 이와 같이 전쟁의 더미에 경쟁에 이르고 있는 거예요. 그 전까지만 해도 같은 그 음행을 즐기고 포도주에 취하여 졌는데 왜 그렇게 적대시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계시록 12장 13절에 우리는 짐승을 정치적인 권력을 입은 배도한 종교 세력의 통합으로 보았죠. 그 짐승을 종교 통합의 세력으로 보았죠. 그게 중세 암흑시대를 통해서 우리는 알고 있는 것입니다.
17장의 그 짐승의 모습은 좀 세분화되어서 짐승과 타고 있는 음녀를 표현하고 있어요. 짐승은 정치적 세력, 음녀는 종교적인 세력을 구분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7장은 우리가 좀 더 상세히 이해할 수 있는 과정입니다. 바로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공격하는 것은 이 지상의 정치와 정치 세력이 그 음녀 종교 세력을 공격하는 것은 그리스도와 그 많은 신앙인들이 승리하는 것을 보고 칠재앙을 통해서 승리하는 것을 보고 칠재앙을 통해서 자기네들이 고난을 당하고 그 재앙들이 자기네들에게 임하는 것을 보면서 아, 우리가 지금까지 이 음녀에게 속아서 이용을 당했구나 하는 세상의 정치가들과 임금들이 그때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 전에는 정치와 종교가 연합해서 그 음녀를 도와서 자기네들의 권리도 누리고 또한 종교 교황권의 권위도 올려주고 해서 결과적으로 종교 교황권에게 속았다고 하는 것을 늦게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이미 늦은 거죠. 그러나 마지막 마침내는 이 바벨론인 이 음녀는 모든 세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의 세력, 정부의 지원을 받았던 그 교황권도 이 세상으로 임금들로부터 지탄을 받게 되고 결론은 하나님의 저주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그 권세와 권력을 마지막 바벨론의 대표인 음녀는 그 모든 것을 상실하게 되는 이 순간입니다. 바로 오늘은 그 짐승과 음녀와 또한 그 열 나라가 어떻게 활동할 것을 우리는 17장을 통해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은 너무나 우리에게 마지막 때를 시작하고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연재해나 종교적인 타락이나 어느 종교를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불교계와 기독교와 모든 이슬람교와 모든 종교 하나부터 10가지의 모든 종교에서 진실을 찾아볼 수 없는 이 세상이 되었습니다.
정치와 경제와 모든 나라가 혼란스럽습니다. 우리는 어느 것이 우리의 안내자가 되고 우리의 정신적인 지주가 되겠습니까? 어디에 가서 우리가 인간적인 미래를 내다보고 상담을 요하고 평안과 안정을 찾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분, 바로 우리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을 발견할 수가 있고 우리의 인간을 창조한 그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이 바로 거룩한 성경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신약의 책을 통해서 우리는 하늘의 진리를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생활이 바로 이 성서에 가까이 나아가면서 참된 길을 찾으시기 되기를 바랍니다. 다가오는 일주일 동안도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와 성령의 교통하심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함께 충만히 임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 좋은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하기 위하여 여러분도 함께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한 이웃과 친구들에게 이 소식을 알려주시면은 더욱더 우리가 올바로 하나님께 가는 길을 발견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